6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부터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용할이라는 거는 오늘 사용할 양식이죠. 오늘 사용할 양식. 오늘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도는 어쩌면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정말 어려운 기도 같아요. 딱히 그렇게 실감이 안 나요. 일용할 양식, 생존을, 사실 이 기도는 생존을 위한 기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것 아니면 살 수 없는 정도의 상황이 에서 이 기도가 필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주님, 근데 왜 우리에게 이 기도를 굳이 가르쳐 주셨죠? 2000년이 흐른 지금도 모든 개신교인들이 마치 주술을 외우듯이 이 주기도문을 계속 암송하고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가 우리 현대인들에게 왜 필요한가? 우선은 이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우리 생명과 하루의 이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거예요. 삶이 먹고 마시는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는 것. 이 진리는 변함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는 뭐 마트 가면 뭐 널려 있는 게 음식인데 뭘 기도해? 이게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끝에 우리의 삶이 있다는 것. 하나님이 주실 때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시편에서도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죠. 야고보서 1장 17절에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내 삶의 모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아침에 정수기에 물을 따르면 먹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 살 동안 일용할 양식을 어떤 적정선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일용할 양식은 우리의 영혼을 해치지 않는 우리 건강을 해치지 않는 적정선의 경계라는 거죠. 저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젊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등한시하지 않는 출세나 결핍을 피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내가 너무 삶에서 어떤 출세나 돈을 벌기 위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 너무 가난해서 또 하나님을 원망하며 사는 것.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그게 적정선이 아닐까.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특히 우리 모두가 그렇지만은 우리 젊은 세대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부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 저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 물질적인 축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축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나 때문에 그 축복이 흘러가서 다른 궁핍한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이유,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 지혜롭게 살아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우리 탐심과의 싸움입니다. 일용할 양식. 제가 아까 얘기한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그 톨스토이의 그 작품 있죠. 그 작품을 보면은 거기 주인공이 욕심 없고 순박하고 굉장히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사탄이 그를 시험하기 위해 찾아갑니다. 이 사람은 정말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성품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에게 어떻게 탐심을 불어넣었는가? 그것은 땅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농사 짓는 땅이 이제 약점이었다면 약점이었겠죠. 근데 그 이전까지는 만족하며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이 농부가. 작은 땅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이 농부를 이제 들로 데려갑니다. 밖으로 이제 데려가요. 그래서 농부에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지금부터 이 땅을 돌아오는데 해가 지기 전까지 걸어서 여기 딱 도착하는 그 모든 땅이 너의 것이다. 농부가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걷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런 마음이 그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해가 이제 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농부가 이제 돌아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이제 그제서야 불이 나게 다시 그 지점으로 막 이제 정신없이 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 시간을 맞추려고 해가 지기 전까지 가야 되는데 이 농부가 다급한 마음에 오다 보니까 너무 이제 급하게 온 거죠. 그 농부가 그 지점에 도착하자마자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사실 이 농부가 엄청난 욕망을 가지고 처음 시작한 게 아니죠. 인간의 탐심을 가장 잘 표현한 작품이 아닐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어요. 광야로 하나님께서 나오게 하시고 매일매일 주는 게 만나였어요. 근데 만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딱 하루만큼의 분량을 정확히 가져가야 돼요. 이틀의 분량을 가져가면 하루만큼의 분량은 썩어서 없어져요. 딱 하루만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인간의 탐심을 다루신 사건 중에 하나죠. 만나의 사건. 매일매일 들에 나가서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셨구나. 진짜 일용할 양식이죠. 물론 그게 상징하는 거는 생명의 양식이죠. 생명의 양식. 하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의 양식으로 이 땅에 오실 거다. 그거를 이제 상징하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의 탐심을 다루는 거죠. 탐심과 배치되는 단어가 있다면 하나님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추구하면서 탐심을 함께 가질 수 없는 존재죠. 하나님 사랑과 탐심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사실 인간은 버려야, 내려놔야 진정으로 행복한 존재예요. 물론 가져도 행복과 즐거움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 적정선을 지나게 하죠. 탐심은. 결국은 가는 곳이 그 농부와 같이. 좋은 목사, 좋은 오너는 돈에서 초월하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잘 쓰는 사람이에요. 정치도 그렇잖아요. 좋은 정치인은 좋은 정책을 펴서 좋은 일에 나라의 돈을 지출하는 사람이 좋은 정치인이잖아요. 근데 올해 내년에 예산을 보니까 청소년과 관련된 예산이 다 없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학교 밖 아이들, 막 이렇게 쉼터 아이들, 그래 이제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아이들이거든요. 저는 쉼터 아이들도 만나보고 군대 쉼터에 있다가 온 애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갈 곳이 없고 먹을 곳이 없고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인데 그런 예산을 다 줄인 게 아니라 없앤 곳들도 많더라고요. 우리가 물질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어도 자꾸 나의 욕망과 탐심을 성찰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이에요. 그리고 본질을 봐야 합니다. 본질을 자꾸 생각해야 돼요. 공부하면서 우리 학생들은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잘 생각해야 돼요. 나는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나는 주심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건 어떤 신앙이기도 하면서 성품이거든요.
아니면 내가 결핍에 찌들어 살고 있는 인생인가? 아니면 없음에 한탄하는 인생인가? 그것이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하나님께서 많이 주신다면 그게 축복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자꾸 흘려보내는, 자꾸 흘려보내는. 사랑은 뭐라 그래요? 사랑은 주는 거라 그러잖아요. 사랑은 버리는 거. 이런 어떤 자기의 어떤 그 결핍을 충족하는데 몰입하게 되면 사람은 불행해져요. 결국. 사람은 불행해집니다. 끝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잘 쓸 수 있을까? 나에게 들어온 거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저는 돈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복이 흘러가도록 주는 사람, 움켜쥐지 않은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100명이 잘 사는 사람, 여러분 때문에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로 인해서 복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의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 그리고 주식의 주가에 하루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술에 취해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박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세대들. 그리고 한탕주의, 뭔가 한 번에 뭔가를 이루려는 그런 거짓된 마음을 갖지 않기 바랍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능력을 키울 생각을 하길 바랍니다. 10년, 20년, 30년 천천히 자기의 능력을 성실하게 펼칠 생각으로 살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적정하다 생각하시는 일용할 양식은 우리를 풍요롭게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풍요롭게 합니다. 우리가 평생 이런 어떤 영적 싸움이, 탐심과의 영적 싸움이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있을 거고 여러분도 있을 거예요. 싸워 나가야 됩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탐심과의 싸움. 어디까지가 탐심일까? 늘 자신을 성찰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꾸 자기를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간 기도합니다.